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이곳은 세 시 오십삼 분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캘리포니아 지금 낮 열두 시 오십삼 분, 한국은 유월 삼십일 월요일 됐네요. 새벽 네 시 오십삼 분. 자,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뉴욕 많이 덥습니다. 거의 팔십팔 도까지 올라갔는데요. 뭐 한 삼십육 도 정도 되죠. 예, 굉장히 더운 날이고요. 자, 완연한 여름입니다. 자, 테슬라, 자, 일요일마다 분석 동영상 가져오는데요. 자, 테슬라 이번 주에 어, 예, 잘 했습니다. 예, 오 일 동안 일 점 이공 퍼센트 정도 이제 떨어지긴 했는데, 예, 장 초반에 이제 월요일 날이죠. 예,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상승분을 좀 반납하고 떨어지긴 했는데, 자, 일주일 동안 영 점 사육 퍼센트 오르긴, 자, 올랐습니다. 자, 소문에 샀다가 이제 뉴스에 이제 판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다른 많은 종목들도, 예, 올랐고, 이제 뭐 테슬라도 조금 일단 오르긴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계속해서 수렴 중이었죠. 네, 거의 이 주 가까이 수렴 중이었다가 이제 지난주 일요일 날 공유택시 발표를 하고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폭발을 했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자, 하지만은 이제 소식이 나오고 오히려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공매도들도 좀 들어오고 하면서 다시 삼백이십 불대에서 이제 수렴이 되고 있죠. 네, 알에스아이도 딱 사십구 점 칠팔로 중간까지 지금 다시 내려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거래량은 좀, 예, 줄었습니다. 자, 이제 발표 났을 때는 이억 주 정도 거래가 됐는데, 이제 지난주 목금 해가지고 이제 거래량이 일억 주 밑으로 좀 떨어진 상황이고요. 지금 테슬라는 평균 단가가 삼백십 불에 위불에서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이고, 삼백이십삼 불에서 이제 삼백육십 불 사이에도 이제 물량은 많이 지금 물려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죠. 자, 그 위율은 없습니다. 자, 옛날에 샀던 것들은 이백 불대로 내려가면서 좀, 예, 다 없어진 것 같고요. 자, 이백오십에서 이제 삼백 불 사이에 또 산 사람들도 좀 보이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는 지금 퍼가 백칠십칠 점 구팔이고요. 내년도 성장 조금 더 하면은 백십으로 떨어질 걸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일 년 이피에스는 일 불 팔이 정도 나오고 있고, 내년엔 이 불 구삼 정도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자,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알에스아이가 이제 사십구 점 칠팔 얘기 드렸고요. 베타값 이 점 사삼으로 자, 에스앤피 오백보다 위험도가 이 점 사삼 배 정도 좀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 주에 이제 주가 변동폭은 십칠 불 정도씩 이제 변동이 되고 있고요. 자, 테슬라의 평균 목표 주가 이백구십팔 불까지 일단은 올라왔습니다. 거의 삼백 불 정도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주가가 그거보다 조금 높긴 하죠. 자, 요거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자, 목표치고요. 자, 가장 최근에 유월 이십육일 날 벤치마크에서 목표 주가를 사자 의견 내면서 삼백오십에서 사백칠십오 불로 자, 올렸습니다. 근데 주가를 견인하는데 크게 도움을 주지 못했고요. 자, 유비에스는 팔자 의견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백십오 불, 구겐하임 팔자 의견 그대로 유지하면서 백칠십오 불, 자, 골드만삭스는 중립 의견을 그대로 자, 유지를 한 상황이고 한 이백팔십 불 정도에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웨드부시가 사자 의견 내면서 오백 불 내놨죠. 예, 공유택시 나오면서. 자, 파이퍼 샌들러 유월 십일 날 예, 사자 의견 내면서 사백 불 정도 예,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지난주 일요일 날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드디어 로보택시를 자, 운전사 없이 예, 드디어 론칭을 한 상황입니다. 자, 너무 좋았죠. 예, 그래서 월요일 날 이제 폭발을 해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자, 했었고요. 이제 텍사스 오스틴 지역에 자, 일부 한 일에서 이 스퀘어 마일 정도 이제 관광지죠. 예, 거기에서 일단은 시작을 한 상황입니다. 정말 놀라운 이제 자율주행 사 단계가 완성됐다 이렇게 자, 볼 수가 있고요. 뭐 무엇보다 중요한 건 플랫폼이죠. 이 소프트웨어가 개발이 됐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사불 이공을 주면 어디든지 저 갈 수 있는 자, 그런 공유 택시가 자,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자, 성공적으로 운영이 됐고요. 이제 차에 타서 이 스타트 라이드 이 버튼을 누르면 자, 원하는 곳으로 잘 데려다 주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모델 Y 주니퍼를 채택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뒷자리에 앉으면 뒷자리에 모니터가 있죠. 그래서 도착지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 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여기 타면은 뭐 여러 가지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자, 영화도 볼 수 있고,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이제 남았는지. 자, 요 앱은 거의 우버를 쓸 때랑 거의 비슷한 자, 앱처럼 이 소프트웨어를 자체적으로 이런 걸 개발했다는 것도 굉장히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도착을 하면요, 그냥 문을 이렇게 열고 이제 나가면 되는 그런 상황이고, 자, 이렇게 이제 상황실도 또 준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차들이 어디 어디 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원거리 조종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차에 이제 사람이 이 패신저석에 이제 같이 타서 이제 위험한 상황에서는 좀 통제를 하는 것 같고요. 일단은 차들이 어디를 돌아다니는지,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상황실에서 이제 감시를 하는 예, 그런 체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사진을 같이 찍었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공유택시가 시작이 되니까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조금 있죠. 예, 처음이다 보니까 뭐, 예, 문제가 조금씩 있는데, 자, 일단은 교통법규를 좀 위반해서 이제 차선 위반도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속도 위반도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엔에이치티에스에이죠. National Highway Traffic Safety Administration. 자, 그래서 고속도로 도로교통국에서 이제 편지를 보냈다고 하죠. 이제 정부 요청을 위해서. 자, 근데 뭐 이런 것들은 예, 다른 웨이모라든지 뭐 주, 죽스라든지 이제 다른 회사들도 뭐 늘 받는 예, 그런 편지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예, 다시 좀 빠졌고, 일단 소문에 많이 들어왔다가 뉴스에서 많이 팔고 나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이터도 뭐 비슷한 예, 기사를 내면서 예, 주가가 좀 빠진 상황이고요. 어, 예, 최근에는 이제 동승했던 예, 그래서 테슬라 직원이 이제 유피에스가 이렇게 후진을 하는 상황에서 이제 예, 이렇게 유피에스의 문제일 수가 있죠. 예, 후진 예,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테슬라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자, 개입을 했습니다.
Oh, we got an interesting situation.
그래서 뭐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자, 일단은 예, 주가가 좀 빠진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테슬라의 이제 유럽의 자동차 판매가 nosedive, 이제 자, 코를 박고 떨어졌다, 뭐 이렇게 오 개월 연속 뭐 이런 얘기가 또 나오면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칠 점 구 퍼센트가 떨어졌죠. 자, 그래서 자, 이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이제 주가가 이제 또 자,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발표가 났고요. 하지만 유럽 쪽에서는 에프에스디 이제 supervised 이제 승인을 위해서 또 신청이 들어갔다, 또 이런 소식도 들렸습니다. 아마 내년도쯤에는 예, 승인이 나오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독일이라든지 이태리라든지 자, 런던 이런 데서 에프에스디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요. 자, 이번 주에 또 영향을 받은 게 테슬라의 보험 등록 숫자가 좀 줄었죠. 만 오천오백에서 만 삼천팔백으로 좀 줄었습니다. 이게 조금 더 늘어났어야 되는데 이제 줄어든 거죠. 자, 다음 주면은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 딜리버리가 나오기 때문에 차량 인도 발표가 나오죠. 그래서 좀 올라가 주는 게 좋은데, 자, 일단은 자, 이번 주까지 잘 팔렸길 바라면서요. 예, 지난주보다 십일 퍼센트 빠졌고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가 좀 빠지면서 자, 이런 것들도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만 천 대 정도 이번 분기에 팔았는데 지난 사 분기보다는 좀 적게 팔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 분기는 이제 차량을 이제 모델 Y 주니퍼가 나오면서 생산 라인을 교체하면서 좀 적게 팔았다 그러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아니죠. 네, 그래서 자, 조금 예, 여기에 대해 우려를 하면서 예, 주가가 좀 떨어진 게 아닌가 싶고, 차량 판매의 원인이, 원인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테슬라의 이제 북아메리카랑 유럽 쪽에 이제 자동차 판매를 담당하는 자, 오메드 아프샤를 해고를 예, 시켰습니다. 자, 요런 예, 문제들이 있었고요. 자, 네 번째로는 자, 금요일이었죠. 트럼프가 캐나다하고의 이제 무역 대화를 끊겠다. 다음 주부터 캐나다가 저 digital service tax, 디지털 서비스 쪽에 세금을 매겼기 때문에 캐나다하고 대화 안 하고 관세 그냥 다음 주에 그대로 매겨버리겠다. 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동차 쪽도 이제 부속 쪽을 테슬라가 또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테슬라가 확 빠졌었는데요. 예, 다행히도 이제 금요일 날 저희가 기대하던 호재가 하나 나왔죠. 네, 그래서 저가형 모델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은 예, 테슬라가 공장에서부터 예, 지금 예, 고객한테 차를 인도하는 거를 제가 전반기에 한번 예, 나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근데 그게 실제로 실현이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금요일날 얘기를 하면서 삼백십 불대로 쭉 내려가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예, 결국 테슬라는 자, 이 배달하는 비디오를 예, 결국 이제 보여줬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여기 대해서 예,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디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비디오가 이제 공장에서 나와가지고요. 자, 여태까지는 주차장까지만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공장에서 나와서, 네, 공장을 벗어나죠. 그 다음에 도로를 따라가서, 자, 고속도로를 이제, 네, 따라가죠. 네, 그래서 테슬라가 혼자, 사람도 없죠. 운전자도 없고, 옆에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자, 혼자서, 자, 고객들한테, 자, 여행을 해서 이제 가는 모습을, 자, 찍어서 보여줬습니다. 고속도로도 타고 일반 예, 마을도 지나가고 예, 결국은 이제 고객이 살고 있는 아파트까지 지금 이렇게 혼자서 예, 도착을 하는 이제 이런 모습을 자, 보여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처음 받는 사람이 이제 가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자, 집에서 예, 그래서 테슬라는 이제 차를 집까지 배달을 해주죠. 네, 그래서 배달을 하는 자, 이런 모습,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직원이 가서 이번에는 예, 문도 열어주고요. 자, 사람이 탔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아무튼 뭐 대단한 거를 또 예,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다음 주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주가가 다시 이제 삼백이십 불대에서 수렴이 됐는데, 자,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당장 이제 이런 문제가 있죠. 자, 트럼프의 세금 법안이 드디어 상원을 이제 통과한다. 자, 이런 소식이 자, 오늘 일요일 날 들렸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앞에 장애물들이 있었는데 그걸 넘어갔고요. 자, 반대하던 상원 의원들이 이제 찬성하기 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계속해서 수정을 한 이후에 월요일 날 통과를 시킨다 그러고요. 다시 수정한 거를 하원에서 통과시키면 이제 법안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법안에 이제 여러 가지 어, 친환경 사업이라든지 이제 전기차 tax credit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를 예, 보내면서 굉장히 화가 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Utterly insane. 자, 완전히 미쳤다. 자, 이렇게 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되면은 자, 미국의 수백만 개의 잡이 직업이 없어질 것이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자, 미국에 대한 예, 전략적인 어마어마한 자, 피해를 줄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 기본적인 문제는 뭐냐면은 자, 이 법안이 통과되면은 자, 여러 가지 이제 풍력이라든지 태양열 쪽에 이제 여러 가지 세금이 더 올라가는 예, 그런 효과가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 쪽에 이제 예, 부속도 쓸 수 없게 예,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에너지 storage 비즈니스에 이제 clean energy tax credit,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크레딧이 이제 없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뭐 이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뭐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내년도 일월 일일부터 자, 이게 자, 없어진다고 합니다. 자, 물론 자동차 쪽에 칠천오백 달러 크레딧도 이제 없어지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Megapack 쪽에 좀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자동차 쪽의 매출도 이제 백사십억 달러, 요게 좀 줄어들고 있었는데, 그래도 에너지 쪽 매출이 이백칠십억 달러로 작년보다 육십칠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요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서 여기서 기대하는 게 많았죠. 예, 그런데 자동차 쪽에 칠천오백 달러 크레딧이 없어지면은 이제 자동차 또 매출이 줄고, 자, 에너지 쪽에 또 tax credit이 없어지면은 자, 요것도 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럼 전체 매출 백구십삼억 달러가 좀 줄어들 수 있는, 예, 영향이 있죠, 내년부터. 자, 이런 것들이 이미 육 개월 전부터 이제 주가에 반영된다 그러면 조금씩, 예, 반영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큰 소식은 이제 수요일이죠. 이제 이 분기 차량인도 발표를 하게 되는데, 자, 지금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삼십팔만 오천에서 삼십구만 오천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트로이 테슬라이카는 삼십오만 육천 예상하죠. 예, 요즘 잘 맞히는데, 자, 예상보다 한 삼만 정도 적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이 분기에 사십사만 삼천이었는데 그것보다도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그거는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됐다, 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월가가 예상한 것보다 조금 더 적게 나오면은 이제 주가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계속해서 지금, 예, 목표치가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 쪽의 판매가 예, 일 분기에 십삼만 육천팔백이었는데 십이만 사천오백이십으로 줄어들 거로 생각하는데, 자, 이번 주에 만 오천 대가 나오면, 예, 조금 나을 수도 있겠다, 화요일날. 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중국 쪽은 좀 줄어든, 예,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 하지만은 rest of world죠. 네, 그래서 자, 유럽, 중국, 미국 빼고, 예, 다른 나라들에서 판매가 좀 잘 됐습니다. 자, 호주가 팔천 대 지난 분기보다 늘었고요. 한국이 만 오천칠백 대로, 예, 크게 도움을 줬습니다. 저, 저, 저도 한 대 기여를 했고요. 자, 터키가 오천팔백칠십오 대나, 예, 팔았고요. 자, 일본도, 예, 좀 잘 판, 예, 그런 상황이죠. 자, 말레이시아, 태국, 자, 요런 데 홍콩도 좀 늘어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난 분기에 이만 이천구백 대였는데 이제 사만 이천백이십삼 대로, 예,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요 숫자가 좀 기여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유럽 쪽은 이제 오만 삼천구백오십이 대에서 오만 이천사백오십일 대로 더 줄어들 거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예, 전반적으로 삼십오만 육천 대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만 대 정도 늘었는데 요게 rest of world, 뭐 한국이라든지 호주에서 늘어난 것 때문에 좀 도움을 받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줄었죠.
예, 유럽도 좀 줄었고요. 그래도 미국은 좀 늘었습니다. 이제 생산라인 교체를 극복하고 십사만 사천칠백 대 정도 팔지 않았을까. 자, 캐나다는 당연히 줄었죠. 예, 천팔십이 대. 자, 관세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자, 올해 들어 올해는 이제 백오십이만 대 정도밖에 자, 배달을 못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공매도가 금요일 오십칠 점 구일 퍼센트까지 꼈는데요. 자, 공매도 힘은 또 없습니다. 자, 근데 전체적으로 이 점 칠오 퍼센트. 예, 옛날에 한 삼 점 삼 퍼센트보다 많이 줄어 있는 상황이고 다크풀이 좀 많이 껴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월요일날 시장을, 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예, 좀 지켜봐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자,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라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 네.